얘들아, 내 기억을 모두 맡기게 되면 어떻게 돌아가려고 그래?
돌아갈 때 주시겠지. 아, 좋아요. 들어갈게요.
혹시 기억나는 거 있어? 엄마나 아빠라든지 여기 들어오기 직전에 있었던 일이라든지.
풍선을 무한으로 터뜨릴 수 있대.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귀염둥이, 아니 멋쟁이 라이크라고 해요. 저는 여러분의 기대와 희망을 이루어주는 수호천사랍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해요.
야, 라이크! 빨리 우리 친구들 풀어줘!
맞아, 어서 풀어줘.
도니, 프레이니, 너희들 튜브랜드에 들어온 인간들 도와주면 안 되는 규칙 잊었니?
몰라, 그런 거! 친구들 속여서 여기로 데려온 건 너희들이잖아!
저런 저런, 너희들 튜브랜드 밖으로 쫓겨나도 괜찮은 거야?
그거 별로 중요하지 않아. 우리 앤프랜즈 친구들을 괴롭히지 마.
얘들아, 뭔가 잘못된 것 같지 않냐? 튜브랜드 풍선이 팡팡. 너무 환상적이야.
얘들아, 세상 모든 관심이 다 나한테 있는 것 같아.
맞아요, 여러분. 여러분의 기대와 희망, 여러분의 즐거움이 가장 중요하죠. 여러분의 기억과 약속 따위는 아무 의미가 없답니다. 지금을 즐겨보세요. 그것이 여러분을 구원해 줄 거랍니다.
시끄러워, 이 엉터리야! 도리야, 내가 이놈 붙잡고 있을 테니까 빨리 가서 애들 좀 구해줘!
알았어, 좀 부탁해.
정신이 좀 드니 얘들아?
당신은?
나는 튜브랜드의 마스터야. 어떻게 이렇게까지 되니? 몸은 좀 괜찮니?
어? 두니아 크레니는?
야, 여기 메시지가 하나 떴어. 내가 읽어볼게.
얘들아, 우리는 인간을 도우면 안 된다는 튜브랜드의 규칙을 어겨서 떠나야 할 것 같아. 다만 너희들이 모든 기억 중에서 제일 중요한 그 기억을 꼭 되찾아 집으로 무사히 돌아가길 바랄게. 나중에 또 보자. 안녕.
아, 저런. 우리 구하다가 당신 우리 속였어요!
음, 그렇지 않단다. 우리 오해가 좀 있는 것 같은데 너희들의 기억들은 다 돌려줄 거야. <laughs> 우리 로그인은 그렇게 못된 녀석이 아니야. 하지만 너희들이 해내야 될 게 있어.
그게 뭔데요?
바로 힘써서 기억하는 거야. 가장 중요한 기억을 말이지. 예수님이 말씀하신 약속을 기억해내야 해. 그러면 너희들이 그걸 기억해내면 집에 돌아갈 때에 로그인이 기억들을 되돌려줄 거야.
예수님의 약속이요? 그게 뭐지? 좀 기억나는 거 있어?
얘들아, 지난주에 부활절 예배였잖아. 아, 뭐였지?
어? 부활과 관련된 예수님의 약속. 그거, 그거 아니야?
어, 얘들아. 그렇지. 좀 더 구체적으로 생각해봐.
아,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설교 시간에 잘 들어놓을 걸. 아, 지난주 설교 기억이 하나도 안 나. 아, 뭐였지?
우리 같이 한번 힘을 모아서 생각해보자. 우리 손이라도 모을까?
네.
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분명히 일어난다. 그 약속을 지켜준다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는 것이죠. 부활절은 그런 절기예요. 그것을 기억하는 절기인 겁니다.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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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야, 뭐야? 야, 우리 튜브랜드에서 나와!
야, 대박, 이거 어떻게 된 거야? 기억을 떠올리자마자 나왔나 봐.
뭐야, 왜 그래?
아니, 아니 저희가요 튜브랜드라는 데를 갔었거든요. 근데 거기 무서운 사람들이 너무 많았어요.
튜브랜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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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우리가 어차피 얘기해도 이해 못하실 거야.
빨리 집에 가. 빨리 집에 가, 임마!
튜브랜드에서 나오는 방법이 바로 그거였나 봐. 예수님의 약속을 기억하는 거 말이야.
그러게 말이야. 아, 정말 이상한 경험이었다. 그지?
야, 야, 밥이나 먹으러 가자.
그래, 그래. 그래. 부대찌개 먹자.
아, 무슨 소리야. 짜장면이지.
야, 밥 먹자, 그냥.
야, 짜장면.
어?
어? 돈이 페이잖아!
전도사님, 아, 저희 관이가 튜브랜드에 너무 빠져 있어요. 아, 아무래도 중독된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하죠?
관이뿐만이 아니라 이 친구들이랑 단체로 그냥 너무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이거 어떻게 정신을 좀 차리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그 제 생각이 하나 있는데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예?
네, 엄마. 아, 근데 저희 배가 고픈데 맛있는 거 좀 사주시면 안 돼요?
저기 맛있는 빵 좀 주세요.
아, 예.